어떠한 좀 논리적인 부분이 들어있느냐, 들어있지 않느냐를 먼저 판단하는 게 중요해. 그래서 접근할 때, 아, 나는 이렇게 먼저 가보겠다라는 생각을 해봤는데, 가다가 막히면 어떻게 해야 돼? 그냥 씩 넣어가지고 연립방정식 풀란 소리야. 알겠나요? 등차수열입니다. 쭉쭉쭉 읽었는데 A3가 나왔고, 자연수 K야. 4 이상. 등차수열의 말이 있었고, A3가 왜 나왔는가를 생각해보면, 잘 보세요. 뭐야 이거? 등차합이죠. 등차합이 나온 것은 일단 등차중합. 누구야? A 2K 마이너스 4 K 마이너스 2네요. 맞습니까? 얘는 얼마야 그러면? 마이너스 12. 얘가 왜 나왔어? 3번 K 마이너스 2. 3번 K 마이너스 2. A 3번하고 AK 마이너스 2를 더했다. 이 말은 무슨 말이야? A1하고 AK를 더했단 말하고 똑같나요? 맞아? 아니 3번, 2번, 1번, K-1, K-1, K 얘잖아 얘. 초항하고 SK가 초항 말항이야. 얘가 얼마야 그러면? 마이너스 12, 30이네요. 여기까지 이해되니? 그럼 SK가 무슨 뜻이야? SK는 A1 플러스 AK를 2로 나눠서 K를 곱하겠다는 게 등차합. 그러면 15K네요. K제곱 맞나요? 그럼 K는 얼마야? 0, K는 15? 뭔 얘기인지 이해돼? 아니 K가 왜 4 이상이 나왔느냐라는 것은 여기에 빼기식들이 붙어있지? 이런 빼기식들이 붙어있어서 4 이상이란 말이 나온 거고, 문제 마무리 지을 때는 뭐 상관이 없을 것 같고. 보이면 등차수열 합, 등비수열 곱 이런 것들은 중앙적인 요소를 이용하면 문제가 쉽게 마무리가 됩니다. 33번. 자, 이거는 이제 응용 문제, 도형의 응용 문제야. 항상 도형의 응용 문제는 비율적으로 풀어야 돼. 비율적으로. 문제는 이런 문제들은 보통 남는 것과 사라지는 것.
색칠된 것과 색칠 안 된 부분에 대한 식을 바로 쓸 수가 있어야 돼요. 그래야 문제가 쉬워져요. 쭉 읽어봤더니 한 변이 1이야. 이게 1이야. 초항은 4분의 1이야. 그러지? 자, 두 번째는 어떻게 된 거야? 얘는 그대로 놔두고 남는 거에 대해서 4등분을 해서 한 칸이야. 그러면 우리 남는 것도 필요하고 색칠된 부분, 색칠 안 된 부분이 필요하네. 나머지는 봅시다. 뭐야 지금? 여기 됐고 또 남는 부분, 이 부분, 이 부분. 남는 부분의 4분의 1이네. 이게 보이면 식이 쉬워요. 첫 번째 칠한 내용은 4분의 1이에요. 두 번째 칠한 건 어떻게 했어? 남는 부분 4분의 3에 대해서 4분의 1을 했죠. 여기까지 됩니까? 여기까지는 너희들이 했을 거야. 이제 그 다음에 뭐야? 자, 다시. 원래 1이 있었어. 4분의 1이 칠해졌고 4분의 3이 남았어요. 됐어요? 그 다음에 할 때는 어떻게 돼? 4분의 1은 그대로 갖고 4분의 1은 그대로 갖고 이 남는 부분에 대해서 4분의 3에 대해서 4분의 1을 칠했다 이 말이야. 또 뭐가 남았으면 4분의 3에 대해서 4분의 3이 남은 거지. 얘는 그대로 갖고 얘는 그대로 갖고 이 남는 부분에 대해서 4분의 1을 칠하고 4분의 3에 세제곱이 남은 거라고요. 그럼 현재까지 우리가 이거 칠한 거야. 이거, 이거, 이거. 세 번 했을 때. 그러면 수열이 보이겠네. 이걸 다 어쩌라? 더하라 이 말이야. 해석됩니까? 표현법 이해돼요? 어? 자, 힘들면 선생님들이 보여주려고 이렇게 적은 거야. 그럼 바로 끝나야 돼. 이런 도형 문제는. 쉽게 마무리가 돼요. 34번. 자, 절대값 문제가 나왔네요. 절대값은 얘의 절대값은 전체의 절대값. 등차수열. 등차수열의 합에 대한 내용인데 전체 절대값이야. 등차수열 합에 대한 그림은 선생님 어떻게 해야 된다 해서 2차 함수가 나오고요. 하나가 어딜 지나? 원점을 지납니다.
여기 또 그릴 거 아닌데 이거는 이것 중에 일부가 지금 등차수열의 합이야. 그냥 보려고 제가 쉽게 그린 겁니다. 근데 이 그림은 어떤 그림이야? 합을 해가지고 절대값을 씌우라고 하니까 이쪽 부분이 꺾어서 올라갔다 이 말이 되겠죠. 이런 그래프다고. 됐습니까? 그러면 문제 해석이 어디 쪽이 나온다고? 질문이 항상 여기하고 여기 둘 중에 하나가 나와 무조건. 자, 이 그림은 1차적으로는 양수, 양수, 양수 올라간 건 양수에 일반항 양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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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수 가다가 음수, 음수 됐다고. 다시 말해서 얘는 일반항이 이런 식의 그래프입니다. 이 위치는 정확하지 않습니다. 이 위치는 정확하지 않다겠어요? 그래서 이 문제가 많이 나오는 문제는 점이 이렇게 찍히는 경우 하나, 이렇게 찍히는 경우 하나, 이렇게 찍히는 경우 하나. 얘는 어디로 갔습니까? 옆으로 갔지. N은 달라졌어. 예를 들어서 S7, S8 이렇게 되는 거야. S7에서 S8로 가는데 똑같은 높이다. 이 말은 A8이 0이었단 소리예요. 뭔 말인지 알겠나요? 이렇게 가는 것은 A8이 0이었어요. 점이 이렇게 되는 경우는 올라간 것과 내려간 게 똑같아요. 이렇게 되는 경우는 점이 이렇게 이렇게 찍혔다는 소리야. 마찬가지로 0의 대칭이야. 0의 대칭인 경우가 두 가지입니다. 0에 걸리는 거, 0 안 걸리고 대칭인 경우. 이런 그래프가 제일 많이 나오는 그래프 중에서. 여기까지 이해됩니까? 그래서 이 언저리 부분에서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일단은 이 축의 근처에서 0으로 바뀌었다 이거야. 정확한 값은 모릅니다. 왜냐면 우린 자연수만 집어넣을 거니까. 이런 상황이고 그래프가 이렇게 올라가다가 내려갔다 이 말이 이런 그래프라고. 일단 이게 더 많이 나와요. 아래로 볼록도 있을 건데 아래로 볼록은 대칭적이니까 똑같은 문제일 거고. 그러면 이 문제 이 그래프는 어떤 거냐면 양수 양수에 가다가 음수로 바뀌었으니까 초항은 양수이고 공차는 음수인 그래프라고요. 보통 두 가지가 나와. 양수, 음수, 음수, 양수. 현재 문제는 양수, 음수가 나온다고요. 현세는 계속 잔다죠. 첫 장이 양수인 것은 확실합니다. 이거야, 이거 얘기하라고. 절대값이 나왔으니까. 이 50부터 계속 커지면 음수가 나올 수가 없으니까 절대값 의미가 없어. 무조건 절대값인 것은 양수, 음수가 동시에 공존하기 때문에 양수, 음수가 나온 거야.
T라는 것은 요 그래프. T가 쭉쭉쭉쭉쭉 커지고 있는데, 어? 작아졌네. 여기네, 여기. 이게 T17번까지는 커지고 T18번부터는 작아졌다. 이 17번이 축에서 가깝고 16번, 18번 이래야 된다 이거 소리야. 여기까지 이해됩니까? 그런데 뭐 하자는 소리야? 감소하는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라 이거지. 감소하는 부분에 생각을 해봐라 이거지. 자, T17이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지? 그럼 여기하고 여가 0이니까 여기랑 여기가 두 배죠. 이 17 근처가 얼마야? 여가 있으면 17은 여기 있겠죠? 두 배. 얼마야? 34. 여가 T34야. 그러면 여기에서 여기까지는 줄어들었어. 그 다음은 올라가겠죠. 원래 여기 있으니까. 기울기가 점점 더 급해집니다. 변화율이 더 커져요. 여기서 얘가 여기서 가깝다면 여기서 얘가 가깝고 얘가 여기서 멀다는 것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더 멀다는 소리야. 이 간격과 이 간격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 이 간격이 좁고 이 간격은 좀 더 넓다고요. 그럼 얘가 훨씬 많이 떨어져. 그럼 무조건 이렇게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게 구조상. 어? 34? 이거 36이고요. 35가 안 보이네. 35. 좀 애매하네. 조금 애매해. 35가 없다고. 얘가 30, 얘가 17이고 18이니까. 34가 36은 확실해. 35가 보이지 않아. 이해됩니까? 그래서 문장을 읽어봤더니 우리가 빠진 내용이 하나가 들어있네요. 정수네요. 정수에 여기까지는 확실합니다. T33보다 T34가 더 작죠. 이건 확실해. 35는 몰라. 몰라? 그럼 얘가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이렇게 될 수도 있네요. 답은 둘 중에 하나네요. 이렇게 왔으니까 33 아니면 34야. 이해됩니까? 이해됐어요? 뭐가 있다고 지금? 공차가 정수란 말이 빠졌어요. 뭔 말 이해됩니까? 그러면 우리는 확인 작업이 필요하다 이거지. T33, 34, 아, 34, 35만 하면 돼. 33은 할 필요가 없어요. 33은 확실합니다. 이해됩니까?
그래서 우리가 지금 생각한 것은 여기 요거는 여기서 우리는 뭔 생각을 한 거야? A 커지고 있지. 커졌다는 것은 A17은 양수란 소리고 줄어들었다는 소리는 A18은 음수란 소리죠. 다시 말해서 50 플러스 16D는 양수이고 50 마이너스 17D는 플러스네요. 음수란 소리예요. D 8분의 25, D 17분의 50, 8, 3, 3. 얘는 3, 2 이래 되네. 이 D는 얼마다? D는 마이너스 2다 이 말이 되겠네. 마이너스 3이다. 마이너스 2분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이다. D가 마이너스 3 나왔으니까 우리는 T34하고 T35를 확인해서 답을 33으로 적을지 34로 적을지를 확인하면 되겠다. 이해됩니까? 음? 뭐 찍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D가 마이너스 3이니까 50부터 시작했으니까 얼마가 떨어졌을 거야? 마이너스 1이 떨어졌어요. 그러지? 마이너스 1이 떨어졌어. 마이너스 1. 거기 있는 수를 보면서 문제를 풀 수도 있습니다. 답은 33일 것 같아요. 자, 기본적으로 생각해 주세요. 대충의 그래프, 그 다음에 문제 마무리하는 방법까지 설명했습니다. 현세는 저놈 시키는데 시험을 봐야 공부를 하나요? 우리 현세를 위해서 시험을 봅시다. 요것부터 설명할게요. 38번부터 설명할게요. 공차가 양수입니다. 항의 개수는 K개. 등차 수열에서 홀수 번째 합은 24야. 짝수 번째 합은 21이야. 공차가 양수인데 계속 커지는데 홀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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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개수가 똑같으면 누가 무조건 크겠어? 짝이 크겠지. 근데 홀이 더 크대. 이게 홀이 더 많단 소리겠지. 그럼 K는 뭐다? K는 홀수다 생각할 수 있겠네요. 항의 개수가 K개인데 홀짝 홀짝이니까 홀수들만 더한 것과 짝수들만 더한 것은 홀수 더 크다는 것은 홀수에서 끝났다는 소리야. 현세야. 그래서 K를 뭐라 놓겠냐면 나는 2n-1이라 놓을게요. 2n-1. 그러면 A1 더하기 A3 퐁당퐁당 적어놓겠습니다.
이렇게 되겠네. 어? 표현 이해되죠? 그러면 위에 식은 등차 수열이니까 뭐? 등차 중항 생각해보면 A에 얼마? N-1인가요? N은 자연수에 n-1 곱하기 뭐야? 2n 개수가 몇 개지? 조심해야지 개수는. 홀수들만 있지? 몇 개? N개죠. 등차 중항 n개가 24. 밑에 거는 A. 틀렸네. 요거네, 요거. 얘랑 얘랑 더해가지고 2로 나눠야지. 등차 중항 이해되니? 아, 요거의 가운데 번째를 찾는 거라고. 그럼 요거의 평균일 거 아니야. 밑에 거도 뭐 보면 AN에 얘는 개수가 몇 개야? 한 개 빠졌네요. 됐습니까? 두 개를 나눠버리면 되겠네. 나눠버리면 얼마야? 7분의 8. N은 8인가요? 8, 7, 8 맞네요. N은 8. 결론적으로 일단 K는 15가 나왔네요. 하나 나왔어요? 그리고 K가 누구지? 항의 개수? 항의 개수? 우리는 A6이 음수란 사실이 있고 뭐 식이 하나 더 필요할 것 같긴 한데, 자, 이 식을 써도 되고 이 식을 써도 될 것 같아요. 선생님은 요걸 써볼까? 요놈 빼볼까? 이렇게? 지금 여기 총 몇 개? K가 N이 8이니까 얘가 몇 개? 8개. 얘는 9개. 얘는 8개, 얘는 9개. 됐어요? 이렇게 뺐어요. 8개가 빠졌지. 그러면 식이 어떻게 됩니까? 위에서 빼면은 A 플러스 8D가 3인 거죠. 두 개씩을 나는 뺐다고. 이거 안 쓰고 요거 합 적어도 나 된다고 했어요. 요거 합 적어도 되고요. 요걸 빼서 적어도 되고 두 개를 더해서 적어도 되는데 나는 빼서 적었다고. 요게 제일 빨리 보여서. 식 하나 나왔고 A6은 A 플러스 6D네요.
A와 D의 등식 나왔고 요 식을 집어넣게 되면 범위가 하나 나올 거고 AK 최소값은 A15의 최소값 A 플러스 14D가 범위가 나왔을 거고 대입하면 그 범위 안에서 최대값 최소값을 구할 수가 있겠다 이 말이야. 확인되니? 마무리해줘. A가 마이너스 2D 플러스 3이 음수였어요. D는 2분의 3보다 큽니다. 그럼 얘는 6D 플러스 3이고 요놈은 크다. 2분의 18, 2, 18, 6, 23, 뭐야? 떨어지냐? 최소값 2분의 3, 8, D. 딱 떨어진 거 보네. 2분의 3, 9, 12. 좀 뭔가 수상한데? 여기가 틀렸네요. A6이 6D가 아니라 5D입니다. 5D. 5D가 되면 여기가 3D. 맞나요? A 대신에 마이너스 8, D는 1인데? 맞아? D가 1보다 커? D가 1보다 크고 얘를 쓰면 A
2분의 3보다 큰 건 맞는데.
어?
2분의 3보다 큰 게 맞아요.
여기서 틀렸네, 여기서. 여기가 몇 개야? 7개네요. 7개, 8개야. 8D가 아니라 7D. 여기가 7D. 여기가 7D. 여기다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D 플러스 3이 0보다 작다. D는 2분의 3보다 크고 요놈이 바뀌었죠, 이제. 마이너스 7D 플러스 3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얘는 2분의 7, 3, 21, 6, 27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이해됩니까? 요 뒤쪽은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앞쪽에서 어떻게 하면 조금 편하게 깔끔하게 넘어갈 건지 여기까지가 잘 넘어가야 돼. 여기까지가 편안하게. 됐습니까? 다음 37번. 자, 37번 문제는 어렵다기보다는 이게 도대체 뭔 말인가 싶어. 뭔 말인가 싶어. 일반항이 2n 플러스 1이야. 등차수열 AN에 대하여 집합 AK는 2를 넣었더니 3, 5, 7, 9, 11이야. 1번이. 이고 다음 조건을 만족시킵니다. AK는 AN의 항들 중에서 2K 플러스 3개 연속한 항들의 원소 집합. AN들 중에서 K를 1 넣으면 5개, 2 넣으면 7개. A1은 5개부터 출발한다. 홀수인데 5개, 7개 이렇게 출발한다고. 집합이야. 집합 AK 플러스 1은 가장 작은 원소는 그 전에 AK의 가장 작은 원소보다 크고 커. 출발점이 크다 이 말이야. AK는 이 홀수들 중에서 골랐다 이 말이고 연속을 해야 돼. 연속. 연속. 그 다음에 첫 번째 가장 작은 원소, 가장 작은 원소 더 크다 이거지. 출발점이 큰 수부터 출발했는데 몇 개 차이야? 3개 차이라고. 얘에서 얘를 뺐더니 3개가 개수가 아니네. 집합에서 집합을 뺐다 이 말이네. 3개 남았다는 것은 3칸 뒤로 가서 뺐다 이 말이네요. 여기까지 이해됩니까? 나는 모르겠어 하면 첫 번째 항은 이렇게 된다고. 셋, 넷, 5개. 두 번째 항은 몇 개? 7개일 거야. 7개인데 3개가 남아야 되니까 이렇게 7개가 된다고. 됐습니까? 그 다음 또 3개가 남아야 되니까 이렇게 갈 거라고. 그리고 9개를 그릴 거야. 요것만 쓸 수 있으면 게임이 끝나는 거야. A15가 있을 거 아니야. 그럼 A15가 이렇게 있겠지. 이렇게 15가 있겠지. 15. 그래서 AP하고 교집합이 없어야 돼. 그러면 어떻게 갔어? 3개씩 빠졌단 말이야. 한 번 넘어갈 때 3개씩 빠졌어. 그러니? 이해되니? 예를 들어서 예를 든 거야. 여기가 15개가 있었어. 15개가 있었어. 뭐 여기를 AP라고 합시다. A, 뭐 A, F, T라고 합시다. AT가 몇 개 있었어? 15개가 있었어. 예를 들어서. 그러면 AT 플러스 1은 3개 뒤로 이렇게 놓였잖아. 2개가 더 들어가고. 그럼 몇 개가 사라졌어? 3개가 사라졌다고. 그럼 여기가 15개니까 몇 번 더 가야 돼? 5번 더 가면 되니까 우리가 원하는 AP는 P에 대해서는 T에서 얼마를 더하면 된다? 5를 더하면 된다 이 말이야. 이 5의 개념이 뭐야 그러면? 15 나누기 3 이 말이잖아요.
3개씩 빠졌으니까. 15개면 5번 빠져야 된다고. 5번 더 큰 수라는 말이지. 해석되니? 그럼 우리는 뭐만 알아내면 돼? A15의 개수만 알아내면 되겠지. 어? A15는 어디 있어? 여기 15는. A15. 몇 개입니까? 30? 33개? 33개잖아. 지금 여기 봐봐. AK는 원소들 중 이거 개잖아. AK가 이거 개야. K 대신 15를 넣으면 33개가 수로 들어있다고. 33개가 사라지려면 3개씩 사라지면 이걸 한 번 더 나가야 된다 이 말이겠지. 이해되니? 그러면 이제 이렇게 풀면 된다고. NA15는 몇 개? 33이니까 P란 수는 어쩐다고? 15 더하기 33 나누기 3 쓰면 이렇게 해서 풀이하면 된다고. 이렇게. 뭐 수열도 아니야. 숫자도 필요 없고 싫어. 개수로 갔으니까. 홀수란 수도 의미가 없어. 알았어? 홀수 아니고 그냥 자연수로 가도 된다고. 이해됩니까 지금? 자, 복습하십시오.